안녕하세요. 담백한 스마트 기기 활용법 CHASEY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랑 갤럭시 워치 포, 이 애플워치는 애플워치 세븐이고요. 갤럭시 워치는 갤럭시 워치 포입니다. 이거는 이제 cellular 버전이고 이거는 그냥 블루투스 버전. 이 두 가지를 활용해서 트레드밀, 지금 보이시는 러닝머신이죠. 네. 이 그냥 러닝머신, 저번에는 실외, 그러니까 야외 달리기를 통해서 순정 앱에서의 어떤 정보들이 표시되는지, 그래서 워치를 찼을 때 운동 기능으로서 이제 이 뛰는 거에 대한 어떤 정보가 훨씬 더 좋은지를 이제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은 트레드밀에서, 트레드밀? 어쨌든 이 러닝머신에서 어떤 정보들이 두 가지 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갤럭시 워치 포에서는 러닝머신이 있으니까 러닝머신으로 탭을 하고요. 애플워치, 애플워치에서는 여기 운동을 포함해서 이쪽에 보면 실외, 아, 실내, 실내 달리기, 실내 달리기 자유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이, 일, 스타트! 자, 지금 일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십 분 뛰었고 운동 속도가 아까 육 점 칠 이 정도에서 지금 삼 점 팔로 낮춘 상태입니다. 일 킬로미터 십 분 뛰고 나서의 이 애플워치 갤럭시 워치 포. 자, 아마 조금 더 느리게 뛸게요. 아마 여기서 한 십 초간 차이들이 조금 있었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자, 지금 딱 보이는 화면에서 애플워치는 여기 십일 분 이런 식으로 써 있고, 달리기 있고, 팔십사 칼로리, 백일 총 칼로리, 백팔 비피엠, 뭐 일 점 삼 킬로미터 이런 식으로 써 있고, 옆으로 넘기면 이 부분 이제 종료하거나 일시정지, 물 먹을 때나 이쪽으로 넘기면 음악이죠. 이제 애플워치 그, 그러니까 에어팟을 끼면은 이제 바로 연동이 될 수 있겠죠. 여기도 기본은 십일 분 이렇게 써 있고 총 걸음수로 이제 써 있는 게 차, 확연히 차이가 나죠. 그리고 여기 비피엠이 이쪽에 이렇게 써 있고 위로 올리는 겁니다. 이건 올리면 이제 칼로리 나오고 평균 속도가 나오는 게 차이가 있어요. 이게 평균 속도가 안 나와. 이 애플워치에서 평균 속도를 보려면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구간마다 이제 요약된 정보로 입력을 할 수가 있는데, 이때 한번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음, 다섯 번째, 제가 이제 계속 톡톡을 했었으니까. 어, 그리고 그러니까 속도나 평균 속도 나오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근데 너무 또 조그맣게 나와가지고 아쉽죠. 구간 이 정보는 지금 달리고 있을 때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음, 애플워치에서는 여기서 요거를 돌려요. 돌리면은 색깔이 변하면서 정확하게 조금 더 글씨가 키워지는 숫자로 아, 이 정도, 음, 정보를 봐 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아, 여기서는 길게 여기를 이렇게 길게 누르면 이 운동 시간에 시간이나 칼로리나 심박수나 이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예, 평균 속도 바꿀 수 있어요. 여기를 길게 눌러서 운동 시간, 처음은 운동 시간이었죠. 이렇게 좀 차이가 있네요. 얘도 좀 옮기면은 지니뮤직, 그러니까 음악을 들을 수 있는, 여기로 넘어가면은 다음 운동을 하거나 일시정지를 하거나 설정을 하거나. 제가 지금 기다려서 멈췄잖아요. 멈추니까 얘가 운동을 종료할지 이런 걸 말하라는데 운동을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종료를 하면은 여기서 정보가 평균 페이스, cadence, 칼로리, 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네요. 날씨까지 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종료를 누르게 된다 라고 하면은 갤럭시 워치 포에서는 여기서 러닝머신, 뭐 키로, 속도, 최고, 어, 그래프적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여기 그래프적으로. 이런 그래프적인 것도 직관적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심박수 구간, 음, 폰에서 보기, 더 정확한 데이터를 말하는 거겠습니다. 자, 제가 애플워치랑 갤럭시 워치 포랑 둘 다 사용하면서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장단점이 있는데, 이게 갤럭시도 애플워치도 나이키 버전의 앱이 있거든요. 나이키 앱, 그 나이키 러닝 전용 앱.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애플워치 순정, 어, 러닝 앱이랑 나이키 앱이랑 비교를 했었는데 나이키 앱이 더 좋았어요. 직관적이고 정말 더 크게 크게 보여주고, 차라리 여러분들도 갤럭시 워치 포에서도 나이키 러닝 앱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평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운동 열심히 하면서 남은 시간도 유익한 시간 보내시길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